땅속이 포근하던 어느 날이었답니다. 아기 두더지가 콧바람을 씩 내뿜으며 엄마에게 말했지요.
엄마, 나 보이는 것 같아. 확실해요.
엄마 두더지는 미소를 머금고 조심스레 작은 주머니를 열었답니다. 유향 알갱이 몇 개를 꺼내 흙 위에 또르르 굴려놓고는 부드럽게 물었지요.
그럼 이게 뭐니?
아기 두더지는 가슴을 쭉 펴고 자신만만하게 대답했답니다.
응, 조약돌이야.
그 말을 듣자 엄마는 잠시 고개를 떨구더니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.
얘야, 두더지는 태어날 때부터 앞이 잘 보이지 않단다. 그래서 우리는 코로 세상을 읽지. 근데 내가 이걸 조약돌이라 한다면 난 내가 눈이 먼 것도 모자라 냄새 맡는 힘까지 잃었을까 두렵구나.
아기 두더지는 그제야 코를 알갱이 가까이 대고 천천히 킁킁거렸답니다.
어, 따뜻하고 달큰한 냄새가 나. 돌에서 이런 숨결이 날 리 없지. 이건 유향이구나.
엄마의 눈빛이 한결 부드러워졌지요.
그래, 잘 알아냈다. 기억하렴. 우리에게 코는 눈이고 냄새는 길이란다.
그날 이후 아기 두더지는 무엇이든 먼저 킁킁 그리고 천천히 한 걸음. 그렇게 땅속의 넓은 세상을 코로 또렷이 읽어 나갔답니다.